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 지진유에이 ITX 마더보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AMD Ryzen 7500F CPU와 완벽하게 호환되며 특히 overclocking에 최적화된 성능을 자랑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마더보드의 RAID 지원과 USB 3.0 포트를 칭찬했어요. 덕분에 빠른 데이터 전송과 저장 장치 관리가 가능하죠. 또한 DDR5 dual 채널 메모리 지원으로 고사양 게임이나 디자인 작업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작고 강력한 ITX form factor 덕분에 미니 PC를 구성할 때도 매우 유용하다는 의견이 많았고요. 애호가들 사이에서의 인기도 상승 중입니다. 전반적으로 가정용이나 사무실 환경에서도 부족함 없는 선택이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Hohem Office의 iSteady M6 짐벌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사용해본 분들은 이 짐벌의 안정적인 촬영 성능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특히 3축 안정화 덕분에 흔들림 없는 비디오 촬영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죠. 샤오미 AI 추적 기능은 실시간으로 피사체를 따라가며 다양한 촬영 각도를 지원해 브이로그 제작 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Magnetic fill light는 조명 걱정을 덜어주며 어두운 환경에서도 뛰어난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또한 원격 제어 기능을 통해 간편하게 촬영할 수 있어 사용자들이 매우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휴대성과 성능을 모두 갖춘 짐벌로 영상 제작에 필요한 모든 요소를 충족시켜줍니다. 앱치 적응형 헤드폰 블루투스 케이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르 고해상도를 지원하여 무선 오디오에서 최고의 음질을 제공합니다. 특히 22시간의 긴 재생시간 덕분에 하루 종일 음악 감상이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이 헤드폰은 블루투스 5.0을 탑재하고 있어 안정적인 연결과 빠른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 또한 HD와 무손실 클리어 전화 기능 덕분에 통화 품질도 우수합니다. ABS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높고 최대 32의 임피던스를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 호환성이 뛰어나죠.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고음질의 오디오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매우 만족스럽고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